드멍님? <laughs> 드멍님 댓글 하나만 써주세요. 제 댓글 안 보여. 올렸어요? 댓글 안 보여요. 큰일 났네요. <laughs> 문지영님이 시청 중입니다. 고 하셨고, 우리 템플로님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아까 낮에 해남에 있는 우리 최경주 홍화팜의 농장에 가서 이렇게 홍화 순을 가지고 요거 이제 차를 만드는데 올해 첫 순이에요. 첫 순을 따고, 첫 순을 따서 이렇게 차로 만드는데, 네, 홍화씨 파는 건가요? 드멍님이 홍화씨 파는 건가요? 이제 질문을 해주셨는데, 홍화씨도 판매를 하고 있고, 오늘의 이제 메인은 이제 홍화 2023년 새순을 뜯어서 홍화, 가시홍화의 새순을 뜯어서 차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차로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4월 한 달간 그 특별 할인 판매로 제공해 드리려고 이렇게 좀 준비해서 나왔어요. 그래서 혹시 보시다가 홍화씨가 또 필요하신 분들은 홍화씨도 이렇게 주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볶은 홍화씨도 있고 볶은 홍화씨 가루도 있는데, 볶은 홍화씨 이렇게 잠시 보여드리면 여기 생긴 거는 메밀같이 생겼어요. 네. 메밀같이 생겼는데 이 홍화라는 게 뼈에 좋다고 하는데 거의 그 이유가 홍화에 들어있는 유기백금이라는 성분 때문에 뼈에 좋다고 하는데, 이 홍화 자체에 유기백금이 있는 것은 아니고 원래 홍화라는 걸 이제 땅에다가 파종을 가을에 이제 저희 지금 새순이 이렇게 났는데 홍화는 가을에 보통 일반 홍화들은 봄에 파종을 해요. 근데 최경주 홍화팜에 있는 홍화는 가을에 파종을 해요. 지금 2023년인데 2022년 이제 가을에 파종을 해서 싹이 나서 또 겨울을 지내고 그리고 나서 이제 봄이 다시 왔을 때 이런 새순들이 나요. 새순이 나고 그리고 열매들이 이렇게 맺혀서 초여름쯤 한 6월 말에서 7월 초쯤 해서 수확을 해서 사계절의 기운이 모두 담겨있는 홍화씨예요. 이렇게 홍화 같은 경우는 원래 이 자체의 홍화에 유기백금이라는 성분 때문에 뼈에 좋다고 하는데 얘 자체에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땅속에 있을 때부터 유기백금을 이제 공기 중에 떠다니는 유기백금을 이렇게 끌어당기는 그런 이제 역할들을 해서 가을, 겨울, 봄, 여름에 이제 기운을 모두 담고 있어서 씨앗도 단단하고 또 댓글 썼어요? 댓글 지금 하나도 안 보여. 큰일 났어. <laughs> 전종칠 작가님 안녕하세요. 사계절의 기운이 모두 담겨져 있어서 네.